안녕하세요, 김뽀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재수 혹은 재수 이상의 기간 동안 공부를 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을 위한 일 차 공부 방법에 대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계획해야 할 것들과 이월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 건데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의 공부 방법은 그냥 제가 했던 공부 방법일 뿐 선생님들이 그대로 하지 않으셔도 되니 부담 갖지 마시고 참고 정도로만 활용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선생님들에게 맞는 공부 방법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활용하되 맞지 않는 것이 있다면 억지로 하려고 하기보다는 과감히 버리시는 게 더 도움이 되니 이 점을 꼭 알아두시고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천이십 학년도 초수 시절에 일 차를 합격한 후에 이 차에서 아깝지도 않은 점수로 최불합을 하게 되었고, 최불합 결과 발표 삼 일 후에 다시 일 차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올해 일 차 공부에는 독학, 알바 병행, 이 차 병행이라는 키워드가 있는데요. 일단 작년에 일 차 연간 패키지로 큰 돈을 지불했기 때문에 일 차 공부에는 더 이상 돈을 들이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고 독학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독학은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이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조언을 듣고 연간 계획부터 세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월, 삼월, 사월부터 오월, 유월부터 팔월, 구월부터 십일월 이렇게 다섯 가지 시기로 나누어서 연간 계획을 세웠는데요. 앞으로의 영상에서도 저 다섯 가지 시기로 나누어서 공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는 아르바이트와 이 차 공부를 병행했기 때문에 영상에서 간간이 아르바이트와 이 차를 어떻게 병행했는지도 함께 이야기해 나가고자 합니다. 그럼 먼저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기 전에 계획해야 할 것들과 이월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먼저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계획해야 할 것들 중에서 가장 첫 번째는 마음가짐입니다. 최불합 혹은 일 차 불합은 너무 마음의 상처가 크죠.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으니 아마도 다시 일어서기 쉽지 않을 거예요. 저 또한 최불합과 동시에 개인적인 안 좋은 일들이 겹쳐서 너무 힘든 나날을 보냈었는데요. 그래도 다시 공부를 해야 하니까 먼저 정서적인 케어를 먼저 충분히 하신 후에 공부를 다시 시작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정서적인 케어를 할 여건이 되지 않아서 무작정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그랬더니 책을 보면서도 글이 읽히지가 않았고 눈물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아서 집중이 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힘든 마음이 칠월까지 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멘탈 관리를 충분히 하신 후에 공부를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충분히 위로받고 충분히 울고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즐겁게 놀면서 멘탈이 회복이 된다면 그때 시작해도 정말로 늦지 않으니 선생님들의 마음부터 먼저 챙기시라고 너무너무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돌아와서 공부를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면 강한 마음을 갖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꼭 일 차에서 고득점을 해야지, 그래서 안정권으로 합격해야지, 후회 없도록 작년보다 더 열심히 해야지 라는 등 작년과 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도록 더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출발하시면 분명 공부하면서도 그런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선생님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장소인데요. 저는 원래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는 스타일이었어요. 그 이유는 약간의 경쟁심과 강제적인 착석이라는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저를 통제시켜주고 제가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환경을 제공해 주었어요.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도서관이 계속 문을 닫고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는 저랑 맞지 않아서 강제적으로 집에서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요. 집에서 공부가 잘 되시는 선생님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저는 집에서 공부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혹시 저 같은 선생님 계실까요? 그렇다면 캠스터디로 구루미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누군가가 내가 공부하는 모습을 봐주고 나 또한 열심히 공부하는 다른 사람의 모습을 봐야 공부가 잘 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캠스터디를 활용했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저는 여러 명이 공부하는 모습과 누적 공부 시간을 보면서 공부했는데요. 이게 아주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캠스터디에서 누가 나보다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시작하거나 더 많은 시간 동안 공부를 한 사람이 있으면 괜히 경쟁심이 생겨서 따라잡고 싶고 다음날 나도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시작해야 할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밥 시간을 줄이거나 쉬는 시간을 갖지 않는 등 갖은 노력을 하면서 그분들을 따라잡기 위해 노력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저처럼 경쟁심이 강한 선생님들이라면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공간에는 되도록이면 침대가 없는 것이 좋은데요. 가까이에 침대가 있으면 살짝 졸음이 와도 침대에 가서 들어 눕게 되지요. 그런데 침대가 없는 공간이라면 책상에 엎드려서 십오 분만 자고 일어나도 정말 개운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침대방과 공부방을 분리했습니다. 그 외에 방이 아니라 거실이나 주방의 식탁 등을 활용해서 공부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공간을 활용해서 침대와 공부 공간을 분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공부 시간입니다. 저는 N월, N시간 공부법을 활용했는데요. 예를 들어 이월이면 두 시간, 삼월이면 세 시간, 사월이면 네 시간을 공부하는 거죠. 이렇게 해당 월의 숫자만큼 공부했습니다. 아무래도 최불암으로 인한 상처 때문에 책상에 한 시간도 앉아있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두 시간만 해도 성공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이월이니까 두 시간부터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독학이라서 강의를 듣지 않으니 제가 공부하는 시간이 모두 순 공부 시간이라는 생각에 부담이 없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 점점 앉아서 공부하는 습관이 다시 잡히고 달성해야 할 공부 목표 시간도 짧다 보니 성취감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좌절감 없이 다시 공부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꼭 주 일 회는 휴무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휴식과 약간의 죄책감 때문이었습니다. 주 일 회에 쉬는 날을 바라보면서 다른 육 일을 열심히 달릴 수 있었고 쉬는 날 마음 편히 쉬면서 재충전도 됐지만 약간의 죄책감을 느끼면서 다음 주를 또 열심히 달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월, 시월까지는 꼭 주 일 회는 휴무를 했습니다. 네 번째는 알바 계획인데요. 저는 이번에도 역시 알바를 하면서 공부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주 몇 회, 하루에 몇 시간, 오전이나 오후 시간 등을 고려해서 어떤 알바를 할지 결정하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여러 가지 알바를 고민했는데요. 결국 초수 때랑 똑같이 주 오 일에 오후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하는 알바를 선택했습니다. 이것 또한 저를 통제하기 위한 수단이었는데요. 오전에 알바를 하면 오후에 알바를 끝내고 피곤해서 잠을 자거나 쉬엄쉬엄 공부를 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요. 주말에 알바를 하자니 평일에 친구들과 약속을 잡아서 놀 것만 같았어요. 그 대신에 주 오 일을 하는 오후 알바는 오전 시간을 공부 시간으로 최대한 활용할 수도 있고 주 오 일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오전 시간을 최대한 활용한다면 공부 습관이 잘 잡힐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평일에 알바를 하느라 하지 못했던 공부를 주말에 해야 하기 때문에 주말에도 열심히 공부할 것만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평일 오후 알바를 선택했습니다. 만약 알바 병행을 하려는 선생님이 계시다면 선생님들의 공부 스타일에 맞는 시간대와 횟수 등과 같은 사항들을 먼저 점검을 하시고 고려를 하셔서 알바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는 독학 계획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독학은 계획과 실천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연간 계획을 먼저 세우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언제부터 문풀, 기출, 회의실, 모의고사 등의 공부를 시작할 것인지 정도만 세워도 마음이 든든해지더라고요. 이월에는 개론 회독, 고시문 정도만 하고 삼월에는 각론과 논술, 회의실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사월에서 오월에는 문풀과 법을 시작했습니다. 또 유월과 팔월에는 기출 공부를 시작했고 회의실이 처음 실행됐기 때문에 회의실 강의만 따로 결제해서 수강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시기인 구월부터 십일월은 모의고사를 풀면서 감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모의고사 강의만 또 따로 결제해서 수강했습니다. 이렇게 월별로 간략히 연간 계획을 세우고 해당 월이 되면 월간 계획과 주간 계획을 세세히 세우면서 실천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독학을 할 때 책은 저는 전년도에 썼던 책을 그대로 활용했는데요. 그리고 프린트도 하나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모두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한 책은 배지훈 선생님의 커리를 따라 썼기 때문에 개각론은 아테나를 활용했고 기출은 배지훈 선생님의 기출 문제집을 활용했습니다. 또한 그 전년도에 시험장 문 앞에서 받은 민쌤의 이천이십 학년도 요약집이 있었는데요. 이것 또한 활용해서 그대로 올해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법은 제법이군을 전년도 거를 그대로 활용하고 법제처에서 프린트해서 개정된 내용을 추가해서 붙였습니다. 문풀 역시 배쌤의 프린트를 그대로 활용했고요. 추가로 유월부터 팔월 시즌에 임쌤의 문풀책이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를 제가 따로 구매해서 풀어보기도 했습니다. 제가 전년도 책을 그대로 활용한 이유는 필기도 다 그대로 되어 있고 강의의 내용들도 모두 적혀있기 때문에 새로운 책을 사서 다시 암기를 하는 것보다는 공부했던 책을 다시 보면서 재암기를 하는 것이 더 공부하기 편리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계획 단계의 여섯 번째인 이 차 병행 계획인데요. 저는 최불합을 하고 이 차 점수에 너무 충격을 받아서 이번에는 일 차와 이 차를 병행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최불합을 한 후에 일 차 공부를 하려니까 이 차 생각에 일 차 공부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같이 최불합을 했던 선생님들과 스터디를 꾸려서 수업 실현 스터디를 시작했는데요. 또 배움 중심 강의도 이 주에 한 번씩 들으면서 일 차에 무리 가지 않는 정도로만 이 차를 병행했습니다. 그런데 이 차 병행 계획을 세우실 때에는 자신의 취약 과목을 위주로 계획을 세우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이 차는 수업 실현, 면접, 과정안, 그리고 경기도는 집단 토의도 있죠. 그래서 양이 많다 보니 부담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자신이 제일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한 과목만 선택해서 일 차와 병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수업 실현이 제일 낮은 점수를 받았었기 때문에 스터디도 강의도 수업 실현만 집중적으로 병행했는데요. 이렇게 하나만 정해서 병행을 하다 보면 부담 없이 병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병행은 저 같은 경우에는 삼월부터 팔월까지만 하고 구월부터는 일 차에 집중했습니다. 월별로 이 차 병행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는 월별 공부 방법에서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월 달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시간인데요. 일단 공부 습관을 다시 잡는 것이 중요하므로 저는 시간을 채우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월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N월 N시간 공부법을 적용하면 두 시간만 채우면 되니까 쉽게 시간을 채울 수 있었는데요. 힘든 시기인 만큼 큰 무리는 하지 않되 목표한 시간은 꼭 채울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계획한 공부량을 다 채우지는 못하더라도 이 시기에는 두 시간만 채운다면 공부를 끝냈습니다.
이때부터 무리해서 공부량도 채우고 시간도 채우려고 하다 보면 초반부터 의욕이 사라져서 나중에 슬럼프가 더 크게 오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이월은 두 시간만 공부를 해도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만족감을 느끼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회독인데요. 저는 연간 계획에 이월은 개론을 회독하기로 했었으니까 개론 책을 보면서 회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책을 회독할 때 어떤 과목부터 먼저 봐야 할지 막막하더라고요. 개론서의 목차 순서대로 볼지 아니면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과목을 선택해서 그것부터 봐야 할지 고민을 하다가 제가 들었던 강사의 올해의 커리를 보면서 그 커리를 따라했습니다. 카페나 학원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자신이 작년에 들었던 강사가 올해는 어떠한 계획으로 강의를 진행하는지 강의 계획서가 나올 거예요. 그 강의 계획서의 순서대로 저는 개론서를 회독하기 시작했습니다. 배지훈 강사님께서는 올해 유아평가, 놀이지도, 발달심리, 사상, 상담심리, 부모교육, 교사론 이 순서대로 강의를 진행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또한 그 순서대로 저 혼자 개론을 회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강사님의 계획대로 개론을 회독하다 보니까 왠지 모르게 강의를 듣는 느낌이 들어서 든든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년도에 들었던 강사의 강의 계획서를 보고 회독 순서를 잡는 것 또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암기와 이해인데요. 저는 이월에 회독할 때는 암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암기 부담은 내려놓고 그냥 책을 읽는 것처럼 부담 없이 읽어내려갔어요. 전년도에 공부했던 내용들을 다시 읽어보면서 아, 이런 내용이 있었지. 오, 그때 이런 것도 외웠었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읽어나갔습니다. 이때부터 암기를 시작하려고 하면 또 슬픔이 찾아올 것 같아서 워밍업 수준으로 부담 없이 읽으면서 이월을 보냈습니다. 네 번째는 고시문인데요. 개강론을 암기하지 않고 이해 정도만 하는 대신에 고시문 암기를 시작했어요. 제가 재수를 시작했던 해가 개정 누리과정에 새로운 고시문이 나왔을 때여서 다시 처음부터 고시문을 암기해야 했었어요. 그래서 너무 부담이 커서 파트를 나누어서 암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총론에 추구하는 인간상, 목적, 목표 정도만 외우고 다음 날은 교수학습 부분을, 그 다음은 편성운영 부분을 이렇게 파트를 나누어서 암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 부담 없이 차근차근 외워나갈 수 있었고요. 일찍 암기를 시작하니 그 후에도 암기를 완벽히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지금은 새로운 고시문도 나오지 않았고 재수 이상인 선생님들께서는 이미 고시문을 외웠기 때문에 지금부터 외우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계획해야 할 것들과 이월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월에는 부담 없는 시간과 공부법으로 공부를 했는데요. 이렇게 초반에 공부하다 보니 다시 앉아있는 습관이 잡히기 시작하더라고요. 덕분에 삼월부터는 조금 더 규칙적으로 오랜 시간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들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멘탈 관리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지금 급하게 시작하지 않으셔도 이미 공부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힘들면 조금 늦게 출발해도 늦지 않아요. 그러니 꼭 멘탈 관리를 먼저 충분히 하시고 공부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는 삼월의 공부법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